사장님, 여기, 여기서 작업한다고요?
예.
바로 내려가시는 거예요?
이제 내려가야죠.
어우, 씨, 아찔하다.
실수요?
네.
하면 큰일 나죠.
어, 미안해요.
저, 저, 저.
어, 저는 제가 더 무서워서. 어우. 어, 네.
작업하겠습니다, 이제.
어우, 씨. 이거 장난 아닌데?
구독 버튼 꼭 한번 눌러주세요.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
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아, 오늘 출연자분 맞으시죠?
아, 네, 맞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.
자기소개 간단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예, 저는 부산에서 지금 살고 있는 로프 주로 타는 청년입니다.
몇 살인가요?
저 지금 서른입니다. 반갑습니다.
오늘 일하는 모습 한번 잘 담아보겠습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오늘은 좀 노, 높은 데 하나요?
아, 촬영 중이에요?
네네.
아, 진짜 리얼이구나. 와, 이거 백 퍼센트 리얼이네.
어, 뭔가 이렇게 몸 좋아 보여요.
일만 시켜서 그래요, 사장님.
로프공 일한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
지금 한 사 년 정도 됐어요.
어, 아.
네.
음. 그럼 다른 분들은 전동을 쓰는데 왜 그거 수동으로 써요?
전동 무거웠어요. <laughs> 진짜 무거워요. 무겁고, 뭐라 그러지?
네.
한 번 떨어뜨리면, 아, 비싸니까 떨어뜨리면 안 돼서.
아, 네.
이거는 떨어뜨려도 돈 많이 안 나와. 자주 떨어뜨려서.
어색해요?
아, 많이 오세요.
어, 사장.
태어나서 처음인데, 지금.
오.
잠깐만, 여기 일 라인이잖아.
사장님은 근데 왜 줄이 없어요?
줄이요? 어떤 줄이요?
뭐, 밧줄 메고 내려가는 거 아니야?
바로 저기 있잖아요.
아, 있어요?
잘못 올라왔어요.
예?
여기 사 호잖아요. 저 이 호 문 열려있어요.
사장님, 여기, 여기서 작업한다고요?
예.
어우, 안 무서우세요?
아, 네. <laughs> 무슨,
사장님, 근데 이게 바, 밧줄이 좀 다른 데랑 좀 다른데요?
예.
많이?
그쵸, 다르죠.
이건 무슨 밧줄이에요?
아, 이거 피피 로프라고 해서 진짜 옛날에 쓰던 로프입니다.
이게 더 조, 좋아서 이걸 쓰시는 거예요?
어, 예, 저는 이거, 아, 근데 그 둘이 다른 게 있는데 비싸요.
네. 돈이 아까워서 그러면 이거 쓰시는 거예요?
어, 그런 건 아니고, 그거 쓸 때는 쓰고 층수 확인해서 그냥 저한테 더 편한 거?
네.
어, 저, 저.
아. 어. 사장님, 이거 줄은 줄다리기 할 때 쓰는 그 밧줄 아니에요?
예. 줄다리기? 여기로 했나?
오우. 여기 작업 환경은 좀 좋은 편인가요?
지금 작업하는 데인데 오늘 괜찮아요. 이거 바로 내려갈 수 있잖아요. 이런 데 있으면은.
왜 이렇게 줄을 정신없게 묶어요?
정신없게요?
네, 사장님만의 이거 뭐 묶는 이 스타일이 있는 건가요?
그냥 다 똑같이 묶을걸요?
사장님, 그건 뭐예요?
이거요?
예.
의자, 타고 내리는 의자.
그게 장비예요?
예.
저건 어떻게 타요?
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제, 이제, 이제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.
밧줄이 좀 많이 상한 것 같은데 오래된 것 같거든요.
밧줄이요?
예, 그건 괜찮은 건가요?
어, 이거 아직 한 달도 안 됐어요.
발 조심하세요.
아, 네.
어, 근데 그렇게 스- 그 크록스 신고 일해도 돼요? 안 미끄러워요?
이거 밑에 사포 됐죠.
네. 어, 밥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 아, <laughs> 바로 내려가시는 거예요?
이제 내려가야죠.
어우, 씨, 아찔하다.
네.
사장님은 뭔가 이렇게 동작이 빠르네요.
제가요?
예.
아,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
어, 실수하거나 그러진 아- 않으시겠어요?
실수요?
예.
하면 큰일 나죠. 아, 실수가. 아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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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요.
저, 저,
어, 저는 제가 더 무서워서. 어, 어, 네.
작업하겠습니다, 이제.
어우, 씨. 이거 장난 아닌데? 어, 앉았어요?
예.
몇 층까지 내려가요?
구 층이요. 아, 네.
네. 오, 조심하세요.
예.
아, 사장님 괜찮으세요?
네.
어떻게 나오세요, 거기?
나가, 맨날 나가는 건데. 이제 끝났죠.
방금 시공한 데는 어려운 곳이었어요?
네, 제일 많이 걸리는 거. 이제 다 끝났죠, 뭐.
아, 그 내려가면서 사람들은 한 번씩 안 봐요?
어려운 거 없죠. 아, 보면 큰일 나죠.
사장님, 이렇게 힘드시게 일하면 오늘 일당은 어떻게 돼요?
일당이요? 노코멘트 하겠습니다.
여기 책정된 금액이 없나요?
아, 말하면 안 되죠. 큰일 나, 말하면.
아, 좀 알려주세요.
아, 이거 안 돼요, 진짜.
사람들이 알면은 아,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그래요?
안 해봤나?
어.
감흥이 없어서 이제 진짜.
많이 안 받으면 그냥 말해줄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왜 이렇게 사장님은 비밀이 많으세요?
비밀이요?
네.
그냥 조용히 사니까.
아, 어, 얼마 버는지도 말씀 안 해주시고.
그냥, 그냥 벌 만큼.
보통 로프공 하시는 분들이 얼마 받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한번 여쭤본 거였거든요.
예. 많, 많죠. 아, 근데 이거 직종이 워낙 많아가지고, 이거 진짜 금액 천차, 아니, 돈이라는 게, 아, 진짜 천차만별이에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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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사장이냐, 일장이냐, 큰 현장이냐, 작은 현장이냐, 자기가 하는 거냐, 뭐냐.
어.
아, 진짜 너무 달라서 금액이.
그래도 한번 알려주세요, 대략.
로프, 실리콘, 물청소, 아, 이거 대략 원래, 대략 뭐?
오늘 두 건 했잖아요.
예.
그러면 총 얼마 벌었어요, 오늘? 그러면?
번 걸로 치면은 칠십?
하루에 칠십만 원이요?
그냥? 그냥 슬슬?
와, 하루에 칠십이면 엄청 큰 거 아니에요? 뭐, 한 달이면 얼마예요?
아, 근데 이거 이렇게 나가면 사람들 다 이렇게 버는 줄 알 텐데. 이거, 이거 잘못된 거예요. 한 달 내내는 일 다 못하고, 그냥 벌 수 있을 때 버는 거죠.
아, 네. 이게 한 달 내내 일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?
비 오면 못하죠.
와, 이게 진짜 리얼이구나. 오늘은 칠십만 원 벌었는데, 이게 일이 매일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.
네. 왜 또 올라가시는 거예요, 사장님?
아, 아, 창틀 다 해드려야죠.
하루에 이렇게 작업 시간은 한 집에 몇 시간 정도 소요돼요?
아, 진짜 case by case예요. 빨리 하려고 그러면 빨리 하고, 천천히 하고 싶으면 천천히 하고, 현장 안 좋으면 늦게 걸리고.
이게 이제 또 내려가실 건가요?
네, 내려가야죠. 한 달 매출이요?
네.
이거 성수기, 비수기 너무 달라요, 진짜.
그럼 대략.
대략이요?
네.
와, 이거 어떻게 말해야 되나, 진짜? 저는 조금 많이 버는데, 아, 많이 번다는 건 모르겠는데, 그냥, 그냥 쉽게 말하면 그냥, 일단 천은 무조건 우습죠.
네. 천만 원이요?
천은 진짜 우습죠.
와.
하기만 한다면.
또래 친구들에 비해서 엄청 많이 버는 거 아니에요?
아유, 돈 잘 버는 사람들 훨씬 많죠. 전 못 버는 거죠.
어.
세상에 돈 잘 버는 사람들 얼마나 많은데.
이 일을 하시기 전에 무슨 일 하셨어요?
저 그냥 회사 다녔어요.
음, 어떤 회사요?
그냥 일반, 그냥 물류회사? 네, 물류.
물류회사. 그 일보다는 훨씬 낫나요?
그건 아닌 것 같아요.
어.
<laughs> 아, 진짜 그건 아니죠. 아, 그 일보단 낫, 아, 뭐라고 말해야 돼?
어,
애매한데?
어떻게 이 일을 하시게 된 거예요?
그냥 주변 지인이 일을 하고 계셔서 우연히 갔다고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이거 재밌어서 시작했죠?
원래 이렇게 고소공포증이 없었어요?
왜, 저 아예 없어요. 아, 일도 없었어요.
어. 위험했던 적은 한 번도 없나요?
아, 맨날 위험하죠? 아, 솔직히 맨날 위험.
오, 오, 조심하세요, 사장님. 네, 오늘 찍어보니까 좀 어때요?
아, 진짜 리얼로 가면 아무 생각 없어요. 아, 진짜 아무 생각 없어요.
혹시 시청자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?
뭐, 제가 뭐 다른 사람들한테 뭐 말할 입장이 못 돼서.
그 로프공을 준비하시는 사람들한테 해주실 뭐 조언 같은 것도 있나요?
어. 로프공. 준비하시면 네, 괜찮을 거, 같고, 준비를 한다고 하면 예, 괜찮죠. 제 생각은 그냥 하기만 한다면은 할 수 있는 일이 워낙 많으니까. 예.
화나신 거 아니죠?
예?
화나신 거 아니죠?
제가 화요?
<laughs>
아, 화, 화요.
사장님의 직업의 온도는 몇 도라고 생각하세요?
온도요? 이 정도면은 구십 도 넘지 않을까요?
구십 도요?
예, 구십 도 넘죠, 이 정도면.
뭐가 구십 도예요?
이걸 누가 해요? 그러니까 구십 도 넘죠. <laughs> 직업의 온도 화이팅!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